안녕하세요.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. 오늘은 유월 십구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 월요일 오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 우리나라 공무원들 말이죠. 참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. 뭐, 예, 지난번에 뭐 국정원에 있는 직원들 뭐 대기발령 시킨 문제가 있고, 뭐 그 국정원의 직원들에 대한 인사이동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막 그러는데요. 지금 여러분들 알려준 바로 그, 그 공기업이고 정부기관이고 그 임명권자들, 그 청와대에서 임명할 수 있는 임명권자들 문통이 알박기에서 전부 다 집어넣었다는 거 아니에요. 집어넣고 뭐 임기가 몇 달 안 남아도 다 집어넣고 말이죠. 그 사람들은 임기 채운다고 안 나간다는 거예요. 그래, 일도 안 하고 나 돈도 바꿨다, 돈만 바꿨다, 나 임기 채우겠다 그러는 거지. 내가 볼 때는 이건 문제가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 이 법을 바꿔서라도요, 제 생각에는요, 정부가 대통령이 바뀌면, 정부가 바뀌면, 정권이 교체되면 정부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 공기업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그 대통령 임기가 같이 끝나게 해야 돼. 같이 끝나게. 그래서 몽창 물러나고 또 새로운 그 정부에 들어온 정부에서 또 자리를 임명할 수 있게끔. 그래야 정부의 그 일을 같이 혼합해서 같이 그 이 정부를 받쳐, 받쳐서 가는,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어, 미국은 예를 들어서 뉴욕주의 시장이 출마하잖아요. 그러면 시장이 출마하게 되면 시장 거기에 관계되는 부시장이고 거기에 그 뭐 그 국장이고 과장이고 거기에 그 중요 부서에 있는 사람들은 그 시장과 같이 들어갑니다. 또 같이 나오고. 그래서 책임 행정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. 우리나라도 지금 이거, 이 국회의원들이 맨날 무슨 관광이나 다니고 말이지, 뭐 맨날 그냥 저 집회만 하고 시위만 하고 말이죠. 돈 벌이, 돈 먹는 데는 하여튼 뭐 눈을 아주 그냥 부라리고 다니는 것 같아요. 예, 그러는 것 같은데 이 필요한 걸 바꿔야 돼요. 지금 현재 민생법안도 제가 산적해 있는 거 빨리 그것도 좀 그 법안을 통과시켜야 되고요. 이, 이런 것도 교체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문통정부 때 공기업에 있는 임명한 사람들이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오게 되면 전부 다 같이 그 사람들은 물러나고 잘 그 같이 협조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을 임명하는 게 그게 맞잖아요. 그 책임 정치 아니겠어요. 그렇게 됩니다. 에, 그런 가운데서 지금 현재 요즘에 저, 저, 보도에 그 수능 난이도 뭐가 뭐 쉽게 해놨다, 뭐, 뭐 해놨다 해가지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그 지금 현재 그 문체부 장관한테 경제부 총리한테 에, 그 지시한 그 이주호 장관한테 얘기한 걸 가지고 잘못, 잘못 브리핑을 해서 그래서 지금 현재 에, 학부형들이 걱정하는 것 같고 학생들이 걱정하는 것 같습니다. 대입에 입시를 하는 사람들은요, 모든 그, 그 당시까지의 모든 상황을 거기 대입하는데 어, 거기다 모든 걸 걸고 인생을 걸고 하던 거 아니겠습니까? 학부형들도 거기에 얼마나 그 노심초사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? 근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되죠. 그러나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말씀하신 그거가 맞다고 생각합니다. 맞습니다. 무슨 얘기냐면요. 대학 입시, 그 수능 입시 시험 보는 그 시험 문제, 시험 문제를 공교육에서 가리킨 거, 고등학교 학교 때 가리킨 그 범위 내에서 출제하는 게 맞다. 그런 얘기입니다. 에, 시험 문제를 뭐, 그 난이도를 무슨 쉽게 해라 그러는 거, 그러는데 거기에 관계된 게 아니고, 공기, 공, 그 교육에서 가리킨 그 범주 내에서 해라. 그 가리키, 그 공교육에 들어있지 않은 거, 그러니까 특별한 학원에서, 학원에서 가리키는 그, 그러니까 배우지 않은 걸 가리킨 걸 갖다 그, 이 출제 문제로 내는 것은 그 형평에 맞지 않는다. 그 옳지 않다. 그런 얘기 아닙니까? 맞습니다. 그게. 지금 우리나라는 이 시험 문제 난이도를 어렵게 한다 그래가지고 학원에서 학교에서 가르친 공교에서 가르치지 않은 외적인 문제를 그 학원에서 가르친 문제를 가지고 시험 문제를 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사교육비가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고등학생들도 주 저기 고등학교 뭐 삼 학년뿐만 아니라 이 학년, 일 학년도 지금 현재 뭐 중학교 때도 마찬가지고 다 학원 다니잖아요. 학원에. 이게 사교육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비대해지고 사교육이 중심으로 되게 되면요, 그 나라 교육을 망치고 그리고 그 형평에 맞지 않습니다. 그리고 잘 사는 집, 돈 많은 집이 갑부들은 애들은 공부 다 그 학원 다니면서 해가지고 그 입학을 하고, 경제적으로 어렵고 뭐하는 사람들 학교에 학원에 못 가고 그런 사람들은 뒤, 뒤처지고 떨어지고 이거 한다 이거예요. 이거는 민주국가에서 옳지 않습니다. 그리고 학교 공부 지금 현재 입시 공부 그 대학 입시의 그 수능 시험에 그 거기에 대해서 잘했다 해서 사회 나와서 일 등 하는 거 아닙니다. 다만 학교 들어갈 수 있는 학교 들어가는 순서를 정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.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말씀하신 게 저는 그게 맞습니다. 공교육의 교과에서 나와 있는 가르친 것 중에서 어, 수능을 시험 보는 것이 맞다. 근데 이번에 문제된 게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주호 장관 그 문체부에서 그 언론한테 그 질문 답변한 거는요. 학교 교육에서 어, 학교 수업에서 빠진 거, 학교 수업에 이외에서 어, 수능을 시험 보는 걸 문제가 있다 이렇게 오판되는데요. 그건 맞지가 않습니다. 왜 그러냐면요. 학교가 지금 많잖아요. 뭐 상과도 있고 과학고도 있고 무슨 것도 있고 학교 종류가 많잖아요. 거기에 교과가 약간 차이가 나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어느 학교 중심으로 할 거예요, 그러면요. 학교 수업 중심이면. 공교육이라 그러면 그런 걸 다 아울러서 포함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 말씀하신 거를 제대로 전달이 안 됐어요. 이게 여기 저기 저희 정부 기관에 있는 장관들도 좀 잘해야 돼요. 지난번에 그 노동시간 육십구 시간 하는 것도요. 그 주, 주 육십구 시간 정도의 최대 그런 거는요. 거기 범주 내에서 본인들이 결정할 수 있게끔 하는 걸 갖다 얘기를 한 거 아니에요. 그걸 갖다가 무조건 다 주 육십구 시간을 하는 걸로 오판돼가지고 그때 또 얼마나 야당들이 난리가 나고 이 저 민주노총에서 난리가 나고 노조, 노조에서 난리가 났었습니까, 이게. 그러니까 지금 현재 무슨 얘기를 하면은 모르면 질문하든지 해가지고 자세히 알아가지고 그걸 갖다가 전달을 하고 그걸 저 시행을 하고 거기에 따르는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, 나 도대체가 난 도대체가 이 생각이 제대로 되어 있는 사람인가 그래요. 이, 이 정부가 갑자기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헷갈리는 것 같아요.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여하튼 윤석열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수능의 출제 시험 문제는 공교육의 수업의 그 범주 내에서 거기서 해야 된다. 그래서 벗어나서 거기서 거기 공교육에 들어있지 않은 학원에서 가리키는 이해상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를 가지고 이 수능을 시험 보는 거는 형평과 공정에 어긋난다. 그런 얘기입니다.
사교육만 그냥, 그냥 비대해지게 만들어가지고 사교육에만 엄청난 출혈이 들어갈 겁니다. 몇백만 원씩, 뭐 몇천만 원씩, 이게 문제입니다. 그래서 지금이라도 어, 이 문체부 이주호 어, 경제부총리는 똑바로 알고 똑바로 대책을 세우기를 바랍니다. 능력 없으면 사퇴를 해요. 사퇴를 하고. 너 참 이 나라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응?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참 정말 그 이거 아주 어렵고 중, 힘든 문제인데, 근데 그 중심을 자꾸 말씀하시잖아요. 이 사교육이 되지면 이제 이렇게 부활되고 사교육만 이렇게 치중해서는 이 학교 교육이 망칩니다. 이건 옳지 않습니다. 가난한 집 애들은 학교 가가지고 공부할 수 있나요? 저 시골에 있는 학생들이 뭐 그거 예, 학원에 가서 공부하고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, 이게. 그 얼마든지 공교육에 가르치는 수업 문제 그거 거기서 그 범주 내에서 응용해서 시험 문제 낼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. 할 수 없으면 그 시험관을 바꿔요. 그거 맨날 그 음? 무슨 학원에 무슨 그 짬짬이 돼가지고 하는 것 같이 하지 말고 답답한 사람들 같으냐고. 아이고 참말로 정말 답답해요. 왜 이러는지 몰라 이, 이 정부가. 아이고. 오늘 아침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어, 힘찬 하루가 되시고 이번 주도 아주 건강하시고 어, 유쾌하고 행복한 한 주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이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